오징어게임 시즌2 예고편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그런데 혹시 이 예고편에 등장한 음악 들어보셨나요? 시계 초침 소리와 함께 흐르는 음악은 바로 바흐의 인벤션 팔 번입니다. 클래식 음악은 이미 시즌 일에서 두 차례 등장했었죠. 참가자들을 깨운 기상곡이었던 하이든의 트럼펫 협주곡과 게임의 시작과 끝에 흐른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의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 이 두 곡 모두 드라마의 서사와 잘 어우러져 큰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특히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은 시즌 투 티저 예고편 음악으로도 사용됐죠. 이 곡 역시 시즌 일과 마찬가지로 게임 알림음으로 활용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시즌 투 새로운 예고편에선 왜 바흐의 곡이 등장한 걸까요? 이건 잠시 후에 알아보기로 하고 먼저 이 곡이 무슨 곡인지 짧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랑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
예고편에 등장한 인벤션 팔 번은 바흐가 건반악기를 위해 작곡한 모음곡인데요. 지금은 주로 피아노로 연주되지만 원래는 하프시코드로 연주되던 곡이었습니다. 같은 곡이지만 피아노로 연주할 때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바흐가 활동하던 당시엔 피아노가 보급되기 전이라 하프시코드나 클라비코드 같은 건반악기들이 주로 사용되었는데요. 바흐도 이 악기들을 염두에 두고 모음곡을 작곡했죠. 하지만 피아노로 연주하면 음의 강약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더 계획적이고 강박적인 분위기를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오징어게임 예고편은 초침 소리와 함께 피아노의 날카롭고 명료한 소리가 교차하면서 마치 시간의 흐름을 쫓아가는 듯한 긴박감이 극대화됐죠. 철저한 계획 아래 움직이는 양복남처럼 이 곡 역시 엄격한 질서와 계획하에 구성된 음악입니다. 바흐는 이 곡을 자신의 아들과 제자들을 가르치기 위한 교육 목적으로 작곡했는데요. 그러나 단순한 연습곡을 넘어 대위법의 규칙을 통해 음악적 질서를 익히도록 설계된 중요한 곡입니다. 대위법은 쉽게 말해 서로 다른 성부가 조화를 이루게 하는 작곡 기법인데요. 이 곡의 악보를 보면 두 개의 독립적인 성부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서로 다른 선율을 연주하는 것 같지만 두 성부가 완벽하게 맞물려 조화를 이루는 게 바로 대위법의 특징입니다. 조금이라도 두 성부가 맞물리지 않거나 화성이 어긋나면 절대 조화를 이룰 수 없는데요. 모든 음이 정교하게 맞물려야만 조화로운 하모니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곡은 철저한 계획과 계산하에 설계된 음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고편에 등장하는 양복남 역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세 시 정각에 음악을 켜고 세 시 사십오 분엔 모든 준비를 마친 뒤 출근길로 향합니다. 시간을 중시하는 오징어 게임의 규칙이 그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 남자의 정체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황동혁 감독 인터뷰에 따르면 양복남은 진행요원을 거친 사람으로 신임을 얻어 밖에서 활동하게 되었다고 하죠.
이 곡과 오징어 게임의 공통점은 또 있는데요. 두 성부가 각각 독립적으로 움직이면서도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과정이 오징어 게임의 구조와 매우 유사합니다. 드라마 속 양복남은 마치 곡의 한 성부처럼 독립적으로 움직이며 사백오십육 명의 참가자들을 끌어모읍니다. 참가자들에게 딱지치기에서 이기면 돈을 벌 수 있다는 단순한 제안을 하면서 사람들을 유인하지만 그 뒤에 벌어질 끔찍한 일에 대해서는 전혀 설명하지 않죠. 이처럼 그의 행동은 게임 외부에서 독립적으로 이뤄지는 듯 하지만 결국 게임 전체를 돌아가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인벤션 팔 번의 두 성부처럼 오징어 게임의 내부와 외부는 각각 독립적으로 움직이지만 서로 긴밀하게 맞물리며 조화를 만들어내는데요. 위 성부는 게임 내부의 규칙과 진행을 담당하고 아래 성부는 게임 외부, 즉 양복남이 게임 참가자들을 모집하고 이끌어가는 과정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성부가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면서 전체적인 게임의 조화를 만들어내는 모습은 오징어 게임과 꽤 유사해 보이죠. 이 곡은 이후 공개될 시즌 투 양복남이 등장하는 장면에서 또 한 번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시즌 원에선 고전, 낭만주의 음악이 적절하게 활용됐다면 이번 시즌 투에선 바흐의 인벤션 팔 번처럼 바로크 음악이 중요한 장치로 사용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앞으로 공개될 예고편과 시즌 투에선 또 어떤 클래식 음악이 등장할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게임 준비가 완료됐습니다.